오늘은 십일월 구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요, 교회 지, 지도자들을 좋아해요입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육 절 이 절 말씀입니다. 교회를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높은 존경을 받아야 합니다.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일을 열심히 장로들은 더 그렇습니다. 성경에도 곡식을 타작하는 소가 먹지 못하도록 그 입에 망을 씌우지 마라 하였고, 일꾼이 품삯, 품삯을 받을 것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고 하였습니다. 두세 사람의 증인이 없거든 고소를, 고소를 고소하는 말을 기울이지 마십시오. 계속해서 죄를 짓는 사람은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다른 사람들에게 경고가 되게 하십시오. 나는 이 사람, 나는 이 모든 것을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선택된 천사들 앞에서 그들에게 명령합니다. 어느 누구에게도 편견을 갖지 말고 공정히 이 모든 일을 하기 바랍니다. 낱말과 문장 읽기. 성경에서 아래 단어를 눈으로 읽고 연필로 표시해 보세요. 교회, 장로, 존경, 열심, 품삯, 증인. 표시한 단어를 큰 목소리로 또박또박 강조하면서 오늘 말씀을 소리내어 다시 읽어보세요. 장로, 교회 자, 지도자가 하는 일을 모두 동그라미 표하세요. 십칠 절. 곡식을 타작해요. 교회를 잘 다스려요. 말씀을 전하고 가스려요. 가르쳐요. 기도하고 실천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